안녕하세요. 뿌띠 북토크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 나의 몸과 마음의 상태는 어떤지, 나의 감정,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욕구는 어떤지 잘 살펴보세요. 오늘의 책 소개할게요. 부모 말하기 연습. 여러분은 자녀 양육에 있어서 어떤 부분에서 갈등이 생기고 고민이 되시나요? 저는 요즘에는 자율성과 통제 사이에서 고민하고 방황하는 저를 발견하고 있답니다. 아이에게 중요한 게 자율성이지 하면서도 본인 스스로 조절을 잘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오늘의 주제는 그런 아이의 의지를 높여주는 부모의 일상 태도에 대한 부분이랍니다. 발췌해서 읽어드릴게요. 아이의 의지를 높여주는 부모의 일상 태도. 사춘기가 되기 전까지는 부모의 권력으로 자녀를 통제하는 게 가능하다. 하지만 사춘기가 되면 힘이나 강압으로 아이를 통제하기 어려워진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부모는 아이가 변화의 필요성을 깨달을 때까지 잔소리를 반복한다. 하지만 누군가의 강요로 인해 자신을 변화시키는 일은 잘 일어나지 않는다. 인간은 자신의 강렬한 욕구, 경험, 깨달음을 통해 변할 수 있기 때문이다. 아이가 바뀌길 원한다면 변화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도록 동기를 자극해줘야 한다. 스마트폰 같은 디지털 기기의 과용이 주의 집중 및 억제를 담당하는 전두엽의 기능을 저하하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스마트폰 과용의 부작용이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하지만 개선되지 않고 갈수록 심화되고 있다. 나 역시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할 필요성을 느껴 자녀의 스마트폰 선행교육까지 철저히 했다. 하지만 정작 내 스마트폰 사용에 변화를 주지는 못했다. 많은 부모가 그렇듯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어른이니까 유익한 정보를 담은 영상이니까 괜찮다며 스마트폰 사용을 합리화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며 버스를 탔다. 평소에 가던 곳과 다른 목적지를 가야 하는데 영상을 보면서 정신이 팔린 나머지 무의식 중에 자주 타던 버스를 탄 것이다. 이 일을 계기로 디지털 치매의 심각성을 몸소 경험하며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기 위해 구체적인 방안을 고심하게 됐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스마트폰을 조절한다는 것은 성인에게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물며 아이들에게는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런데 변화를 이끌 수 있는 것은 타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밖에 없답니다. 아이에게 내가 하는 말은 잔소리일 뿐 아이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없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 아이들의 행동 변화를 이끌어야 할까요? 여기서는 삼 단계 생각법을 제시하고 있어요. 발췌해서 읽어드릴게요.
행동 변화를 이끄는 삼 단계 생각법. 다른 부모들처럼 나 역시 아이의 행동을 바꾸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었다. 어릴 때 아이는 채소를 먹지 않았다. 영양 섭취 필요성을 알려주거나 영양이 불균형하면 병에 걸릴 수도 있다고 해봤지만 소용없었다. 아이에게 행동을 고치지 않는 이유가 무엇냐고 물어보았다. 이유는 단순했다. 싫기 때문이다. 그랬던 아이가 요즘은 샐러드를 직접 만들고 채소 스프도 끓여 먹는다. 나물 넣은 비빔밥도 잘 먹는다. 아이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 이유는 또 단순했다. 자신이 몸을 건강하게 가꾸어야 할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이다. 인간이 스스로 행동을 바꾸는 건 경험을 통해 깨달음을 얻을 때이다. 명시적인 지식도 필요하지만 경험을 통한 암묵적인 지식도 필요하다. 암묵적인 지식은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지식이기 때문에 책이나 논문을 통해 습득할 수 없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명시적, 암묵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무엇을 왜, 어떻게로 이뤄지는 자신의 논리가 명확하다는 점이다. 아이의 변화 과정을 통해 비유해본다. 일. 무엇을? 아이는 사춘기가 되어 외모에 관심이 많아졌다. 운동, 음식, 수면으로 건강미인이 되고자 했고 건강관리를 목표로 세웠다. 자기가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하게 알고 있으니 목표가 구체적이다. 이. 왜? 겨울방학은 건강하게 살을 빼고 복근을 만들 기회라고 했다. 자신이 선택한 운동과 음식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다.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한 자기 이유가 명확하다. 삼. 어떻게? 의사가 권하는 운동과 음식, 생활 방식이 있는지 조사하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실천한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과정이 자신의 의지로 이뤄진다는 점이다. 다른 누구에 의한 행동이 아니다. 자기가 좋아서 스스로 하는 것이다. 부모로서 내가 한 일은 아이가 필요로 하는 식재료를 구입해 준 게 전부다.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만한 행동이 아니어도 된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바라는 변화도 대단한 것이 아니다. 많은 부모가 무엇을 왜 어떻게라는 명시적인 지식에 치중해 그보다 앞서 자리 잡아야 할 의지, 즉 암묵적인 지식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다. 앞서 말했듯이 암묵적인 지식은 경험을 통해 체득되는 것으로 인생을 살아가며 마주치는 변화 선택의 순간에 자신이 나아갈 방향을 잡는 기준이 된다. 따라서 자녀들이 자신만의 명확한 삶의 기준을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명시적인 지식과 암묵적인 지식의 균형이 필요하다.
지식 그 자체로 아이의 행동을 바꿀 수는 없지만 지식을 통한 성찰은 행동을 바꾼다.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말처럼 아는 것이 있어야 스스로를 성찰하고 행동에도 변화가 일어난다. 무지하면 많은 기회를 잃게 된다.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아는 것은 많아졌지만 느끼는 것은 너무 적다. 이렇게 아는 것은 많고 느끼는 것이 적으면 공감은 부족하고 지식은 냉철해진다. 거창하지 않더라도 아이가 오늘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느꼈는지 살펴보자. 또 자녀가 바르지 못한 행동을 한다면 이유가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지 스스로 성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 내 아이 안에 잠든 가능성은 무한하다. 부모와 사회가 규정하지 않으면 가능성은 언제라도 아이의 의지에 따라 발현될 수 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 누구도 나를 바꿀 수 없어요. 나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나 하나뿐이랍니다. 그렇다면 부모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까요? 그렇지는 않죠. 아이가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지 성찰하도록 도와주면 된답니다. 아이를 돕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성장하고 성찰할 수 있어야 하지요. 기본적으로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지식이 중요해요. 그런데 이 지식을 내 삶에 적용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답니다. 적용을 해서 내 삶의 변화를 느껴야지 계속할 수 있거든요. 우리 아이들 지식 습득과 적용 두 가지 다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어요. 경험을 통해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부모인 저희나 아이나 나 스스로 변화의 필요성을 느껴야 합니다. 느끼면 변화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 그럼 오늘 하루도 충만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